생활 속 거리두기가 시작되면서 이렇게 밖에 나와서 걸어보는 것도 정말 오랜만인 것 같은데요. 너무나 당연했던 일상인데 참 새롭고 그리웠습니다. 코로나19로 고생하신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. 특히 장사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또 자녀를 둔 부모님들도 그렇고요. 어머니 코로나19 때문에 많이 힘드셨을 텐데 여기도 상당히 오래된 가게잖아요.
네.
어떻게 보내셨어요?
형편없죠, 뭐. 네, IMF 때보다도 40년 장사한 이래 최악인 것 같아요.
그 정도로 힘드셨어요?
예, 예. 전에 10명이면 지금 한두 명. 지금 상황이 그래요.
시장 운영 그 가게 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계속 문 열고 장사하시고 손님 기다리고 이렇게.
그렇죠. 네. 네. 기다려야죠.
네. 지금은 좀 어때요, 근데?
지금 조금 나아진 것 같아요.
조금.
네, 조금.
그 긴급 재난지원금 또 이렇게 4인 가구는 100만 원 이렇게 쭉쭉 이렇게 이런 식으로 지금 지원을 한다고 했는데 그런 게 있으면은 또 시장에 오시는 분들도 많아지잖아요.
네. 아무래도 틀리죠.
기대가 좀 되세요?
그럼요. <laughs> 많이 기대하고 있어요.
여기서 장사 얼마나 오랫동안 하셨어요?
37년째 햇수로는 그렇게 되지?
오래 하셨네요.
84년생이니까.
사장님 호떡 장사가 너무 잘 돼서 코로나 때도 끄떡이 없었을 것 같은데요.
네, 4월 달까지도 힘들었는데 4월 한 중반부터 조금 나았어요.
네. 아.
10개. 이거 호떡도 거의가 이렇게 포장이야 다.
포장. 다 배달해가.
이번에 배달을 안 하니까 전부 포장이야, 포장 다. 포장해가고 와서 먹는 사람은 좀 드물고.
네. 네, 그래도 2, 3, 4월에 힘들었다고 하셨는데 그때는 어느 정도였어요?
딴 사람들은 어떤지 몰라도 나는 그렇게 많이 큰 충격은 안 받고 그냥 조금 비켜갔다 싶은 그런 것만 생각해.
여기 약국이 있네요. 오, 오늘 수요일 4월 8일. 안녕하세요.
코로나19로 가장 바쁜 나날을 보내셨을 것 같아요. 네, 마스크 하루에 얼마나 많이 팔렸어요, 그동안?
초반에는 뭐 250개씩 들어와서 거의 다 한두 시간에 소진됐고, 그다음에 이제 다른 업무가 하기 힘들 정도로 전화 업무도 너무 많았고.
네. 네. 정말 바쁘셨겠네요.
네네.
그래도 힘들었지만 많이 보람되셨을 것 같아요.
그래도 막 고맙다고 많이들 그러시고 고생하신다 뭐 이러신 분들도 많고, 지금은 공적 마스크 한 게 너무 잘한 것 같다.
네. 네.
정부에서도 잘 추진하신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
좀 힘내셨으면 좋겠다 이런 분들 있으세요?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고 싶은 분 계세요?
코로나 확진자분들, 의료진분들, 네, 질병관리본부 <laughs> 직원분들. <laughs> 네네네.
<laughs> 질병관리본부. 네.
본부장님.
네, 오늘 이렇게 밖에 나와서 한 분 한 분의 목소리를 들어봤는데요. 모두 각자의 위치에서 정말 열심히 그리고 묵묵하게 잘 지내고 계시는 것 같아서 정말 감사하다는 마음이 들었습니다. 코로나19 아직 그 위기는 끝나지 않았습니다. 서로에 대한 믿음과 그리고 따뜻한 말 한마디 응원이 언제나 필요합니다.